네, 양평군 의원 여현정입니다. 고속도로 전사로 <laughs> 많은 분들이 불러주십니다. 처음 서울양평고속도로 초유의 게이트가 폭로되고 싸움을 진행해온 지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1년의 시간 동안 많은 진실들이 드러나고 책임을 규명하는 목소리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의혹들이 또 진실로 밝혀지는 그런 싸움을 진행해 왔음에도 지난 21대 국회에서 국정조사를 진행하지 못하고 문턱을 넘지 못하고 지금 멈춰져 있습니다. 양평군민들은 이 갑작스러운 불법 종점 변경 소식에 충격받고 분노했습니다. 과연 누구를 위해서 왜 종점이 합의되고 조율되어서 결정된 원안 노선에서 김건희 일가의 부동산이 있는 땅으로 옮겨져야 했는가라는 물음에, 그리고 그런 종점 변경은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가라는 문제 제기, 그리고 양평 국민들의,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서울양평고속도로 종점 노선이 어느 쪽으로 가는 것이 유리한가라는 물음에 답을 찾아나가기 위한 좀 지난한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양평 주민들은 이 문제를 제기하면서 287일간 천막 농성을 진행해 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2대 개혁국회에 국정조사와 특검 실시를 요구하면서 지금도 싸우고 있습니다. 머뭇거리고 주저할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양평군에서는 합의되지 않은 노선을 스리슬쩍 문건에 올려놓고 변경을 꾀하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대리인 김성교, 전진선을 앞세워서 종점 변경을 강행하려는 그런 꼼수도 여전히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회에서 조속히 국정조사를 통해 이 국정농단의 책임을 밝히고 처벌하고 원래대로 고속도로가 재추진될 수 있도록 빠른 결단을 해주시기를 좀 촉구드립니다. 이와 함께 김건희 종합특검 반드시 실시해서 정의가 바로 서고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그런 사회를 좀 만들어 나가는데 조속한 결단을 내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지역에서 주민들과 함께 끝까지 싸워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